박근혜 대통령의 강원도 제일 공약이지요. 춘천에서 속초 동서고속화철도의 조기 착공이 또다시 무산됐습니다.
도내 여야 정치권이 조기 착공을 위한 특별 회계 전환을 한 목소리로 외쳤는데 공염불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 속초 동서고속화철도 관련 예산이 특별회계 전환의 벽을 넘지 못하고 결국 일반 회계로 남게 됐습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계수조정소위가 동서고속철도 예산 오십억 원을 일반 회계에 반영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일반 회계 예산으로 편성될 경우 예산을 연구 용역으로만 쓸 수 있는데 이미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이 년에도 일반 회계로 반영되고도 실제로 집행되지 않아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인 예산이 됐습니다. 기획재정부가 오십억 원을 편성해놓고도 실제로 집행할 수 있는 회계 전환에 반대한 건 결국 눈 가리고 아웅인 셈입니다.
국가가 책임지는 그러한 정책 발표를 이행을 하지 않는다 하는 것은 이건 국민을 또 지역 주민을 무시하는 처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 공약인 게 무산되니까 이거 강원도 푸대접하는 것 같고 뭐 무산되기 전에 다른 방안이 빨리 촉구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도내 정치권도 여야 할 것 없이 정부의 생색내기 예산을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도내 아홉 명의 국회의원을 배출하고도 정부를 설득하지 못한 새누리당이나 적극적으로 예산을 챙기지 않은 민주당 모두 할 말이 없게 됐습니다. 일부에서는 내년 팔월 대안노선 용역 결과를 기대하고 있지만 그동안 여러 차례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 경제성이 없다고 판단될 만큼 사실상 기댈 언덕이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MBC뉴스 홍한표입니다.